어, 입질 입질. 시원하다 시원하다. 큰 거다 큰 거다 큰 거다. 오, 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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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왔다 빵야. 왔어. 오, 왔다 빵야. 왔어. 그렇지 빵야. 아, 다... 오, 먹어. 자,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키드킹 태공입니다. 올겨울 계속해서 오징어 낚시로 이어가고 있는데 어, 오늘도 대상 오징어를 오징어로 하려고 오늘 통영에서 배 타고 세 시간 달려가지고 홍도 남쪽으로 포인트 위치했습니다. 오늘 좀 비교적 포인트를 좀 멀리 나왔고요. 오늘 중요한 거는 오징어를 대상으로 했으나 포인트 도착하자마자 주변에서 한치가 뭐 한 세네 마리 나오고 지금 한 다섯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아요. 한치도 나오고 갑오징어도 나오고 깔치도 나오고. 그래서 오늘은 대상 어종을 오징어로 잡지 않고 뭐가 나오든 간에 그걸 대상 어종으로 하고 오늘 낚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포인트 수심 백일 미터고요. 어, 오늘 수온은 십사 점 오 도 나옵니다. 오늘 딱 보시다시피 오늘 완전히 장판. 오늘 날씨가 엄청 좋은 날이고요. 어, 달이 보이나? 달은 좀 있어요. 오늘 달은 좀 있고 물색은 양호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어떻게 됐던 뭔가 시작을 해야 되니까 어, 오늘 한치부터 시작을 할게요. 오늘 로드 오슬로 스키드킹에 합사 영 점 팔오 쇼크리더 삼 호 연결하고요. 오모리 목돌 달고 어, 쇼크리더 매다주고, 자, 에기 마카라 에기 어, 유브이 핑크로 일단 오모리는 이렇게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베이트는 오슬로 디제트알, 제가 깔치 텐빈대로 쓰는 로드고요. 릴 수심 측정 릴 오 점대에 합사 영 점 팔오, 그리고 다단 채비 어, 삼 단 채비 해가지고 오늘 에기는 저랑 같이 이제 테스트하고 협력해서 개발하고 있는 마카라 에기, 어, 올해 사월 달에 다음 달에 출시될 신형 에기 이렇게 두 개 달고, 자, 이카메탈 백이십 그램 들어갑니다. Let's go. 자, 현재 한치가 사십 미터에도 나왔고 사십오에도 나왔고 오십에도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 말은 즉슨 서로 간에 이제 릴 수심이 조금 오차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날리는 각도에 의해서라든지 또 무게에 따라서 이 수심이 부르는 게 좀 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도 최대한 밑으로 내려가서 제 수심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게 정확할 수는 없어요. 릴이고 오색 합사도 그렇고 운용하면서 자리마다 날리는 각도도 다르고 내 싱커마다 액션을 줬을 때 또 날리는 각도도 틀려서 수심의 오차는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해서 하셔야 됩니다. 자, 육십 미터 들어갔고요. 액션 한 두 번 주고 넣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스핀 캐스팅 하겠습니다.
자, 대충 한 이십 미터 던져 놓고 스피닝도 오십 미터부터 시작을 할게요. 제가 스풀에 이렇게 오십 미터에 제가 이렇게 라인을 걸어 놨어요. 지난 출조 때. 자, 내려가다가 이제 멈춥니다. 딱 걸렸죠? 이렇게 오십을 제가 끊어 놨어요. 끊어 놓으면 편합니다. 오십 내려갔으면 몇 바퀴 감아주고 여기서부터 액션을 줍니다. 처음에는 빠르게 신나게 쾌활하게 흔들어주고 오면 올수록 천천히 부드럽게 주시면 돼요. 다음 달에 이제 또 새로 new 컬러들 어, 신형들 출시되는데 컬러들은 대충 대략 뭐 이런 것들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보지 못했던 그런 컬러감으로 아마 어 왔다! 아마 어 왔다! 뭐고 이거 깔치가 뭐고? 아, 이게 매년 있는 일인데 깔치한테 습격당하는 날이 매년 있거든요. 오늘도 지금 채비 내려가자마자 깔치 입질이 오네요 지금. 그리고 오늘 고등어도 나오고 뭐 별의별 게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뭐가 됐든 오늘 여러분들의 눈을 좀 즐겁게 해드릴 수 있도록 어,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거 또 깔치. 아, 이거 또 깔치 같은데? 깔치네, 깔치. 깔치가 많은 것 같아요. 자, 보통 사월쯤에 한치 이제 탐사를 어, 나가기 시작하거든요. 그때쯤 되면 이제 보통 나가면 오징어도 나오고, 어, 오징어는 이제 사월, 오월 금어기라서 잡을 수는 없고, 그리고 한치도 나오고, 그때 초반에가 이제 대포 한치들이 좀 나와요. 그리고 한치 오징어를 공략하는 똑같은 수심에서 이제 갑오징어가 나오거든요. 우리 이제 제주도에서 잡히는 그런 큰 갑이, 어, 그런 큰 갑이나 뭐 작은 것도 나오긴 해요. 어, 그렇게 해서 그 세 가지 어종들이 나오고, 또 수면에는 또 무늬 오징어가 지나가기도 하고, 어, 그렇게 해가지고 약간 사, 오월 달에는 다양한 이제 두 종류들이 큰 개체도 있고 작은 개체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산란 개체도 있고 태어나서 이제 자라는 개체도 있고, 아니면 이미, 어, 이미 한참 전에 태어나서 이제 어느 정도 성장을 하는 그런 개체들이 있고요. 그런 시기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와중에 이제 삼월 달에도 또 한치도 어, 어느 정도 올 때마다 계속 얼굴이 비춰져요. 그래서 언제 뭔가의 대박적인 조황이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천천히 한번 또 올해 한치를 살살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는 제발 잘 나와가지고 여러분들 궁뎅이 들썩들썩 했으면 좋겠다. 에? 맞죠? 올해는 좀 집에 갈 때 어깨도 좀 피고 가고 많이 잡아갖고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봉다리 들쳐매고 사진 한번 찍고 집에 가서 어깨 딱 피면서 이제 옆집에도 나눠주고, 뭐 결혼하신 분들은 장모님 댁에도 갖다 주고, 이 알죠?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풍족하게 다들 나눠줘 가면서 어깨 좀 필 수 있는 이런 한 해가 올해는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바람이 바람이 제발 용왕님 제발, 지난번에 제가 욕했는 거 죄송합니다. 용왕님 죄송합니다. 예. 올해 꼭 제발 좀 한치 때 저 좀 살려주십시오. 가자! 유보이 삥꾸 할 수 있어. 자, 캐스팅 좋고 경계면 딱 들어갔습니다. 음영지대라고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어, 올해 새해 이제 한치 시즌 오기 전에 또 얘기 드릴 게 있어 가지고 어, 그거 잠깐 얘기 드리고 어, 낚시 진행할게요. 제가 이제 유튜브 육 년 차거든요. 육 년 차 계속 해오고 있고, 어떻게 보면 다양한 장르지만 어떻게 보면 쳇바퀴를 돌고 있어요.
매년 어, 봄에 뭐 예를 들어서 한치하고 한치하다가 깔치하고 깔치하다가 쭈꾸미 갑오징어하고 무늬오징어하고 겨울에 오징어하고 이 뭔가 어떻게 보면 다른 것 같지만서도 늘 똑같은 이 회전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아, 유튜브를 혼자 이렇게 계속 하면 나는 계속 이것밖에 못 하겠구나. 내 혼자서도 감당이 안 돼요. 영상만 녹화를 한다면 뭐 다양하게 할 수 있겠지만 라이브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저 혼자서는 좀 벅찰 것 같아서 올해 한번 같이 활동할 수 있도록 제 채널에 한번 섭외를 했어요. 유튜브를 복귀를 하기로 했어요. 아시는 분들 아실 건데 들어와 들어와.
짠! 동해, 서해, 남해, 제주도까지 어디든지 가는 꼰지입니다.
그 한 채널의 다양성, 꼰지가 뭐 깔치를 잡으러 가면 저는 또 무늬오징어도 잡으러 가고 다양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올해는 제 영상 채널에서 뭐 꼰지랑 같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꼰지는 저거 잡으러 가고 나는 저거 잡으러 가고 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올해 유튜브를 같이 하기로 했어요. 올해부터.
여러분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대가리 박아야 저도요. 예. 이제 가라. 볼일 다 봤다.
아, 예.
이해됐죠? Understand 했죠? 그러니까 유튜브 영상에 저도 나왔다가 꼰지도 나왔다가 어종도 다양해지고 볼거리를 좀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서 저를 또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저를 조금 좋아하지만 꼰지를 아 없겠구나 어, 하여튼 그런 분들이 있을 건데 같이 앞으로 승승장구하고 채널이 더 잘 되기 위해서 열심히 하기 위해서 또 한번 파이팅하는 이제 계기, 좀 정신머리 상태를 좀 바꿔갖고 좀 화이팅 하겠다, 어, 이렇게 좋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왜 또 같이 안 하냐면 꼰지는 또 따로 꼰지 유튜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어요. 꼰지 궁금하신 분들은 또 유튜브 영상으로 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같이 하면은 부부 아니야 연인 아니야 이럴 것 같은데 형제입니다. 형제. 사나이끼리는 그런 거 하는 거 아닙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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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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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이 정도로 때려봐야 불안한데. 어, 왔다 빵야는 왔다 빵야입니다. 아, 무서워요 이거. 이거는 그냥 입질 자체가 깔치였거든요. 오, 힘쓴다. 누구고? 누군데? 누군데 니? 무겁노? 깔치네. 이카메탈에 갈치 한 마리 나옵니다. 예, 때깔은 좋습니다. 올해 깔치도 잘 나와야 돼. 자, 사십팔 미터 깔치. 쫙 던지면서 챔질 딱 하고 이렇게 딱 몸을 풀어놔야 돼. 워밍업 해야 돼요 이제 한치 시즌. 아, 오늘 근데 깔치 잘 나올 것 같아. 제가 이 시기 때 보통 겨울에 오징어 당기다 보면 채비가 계속 날아가서 열받아가지고 깔치 배탈 넣어가지고 깔치 타자가는 날들이 있거든요, 매년. 누가 왔노? 누가 왔노? 또 왔나? 사십오 미터 올라옵니다. 뭘까요? 오늘 오징어, 깔치, 한치 다 잡으셨는데 뭐가 나올라나? 대포일 수도 있어. 하얗다고?
깔치는 아닌 것 같아요.
어어어, 대빵 크다. 와. 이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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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어이구.
삼봉으로 바꿔야 되나? 자, 삼봉 주황색으로 갈게요. 가자, 삼봉애기에 힘을 내보자. 늘 얘기 드리는 거지만 뽕돌 호수는 방송하시는 분들이 몇 호 쓰는 걸 보고 쓴다고 해도 다 달라요. 왜냐면 이 흔들 때 내 로드 성향도 있고 사람마다 또 다르잖아요. 그래서 뽕돌은 내가 맞춰야 돼요. 안 엉키는 선 안에서 조율을 하셔야 돼요. 그 이유가 이제 수심층이나 아니면 그날 이제 날리는 거나 내가 운용을 하는 방법에 따라 기법에 따라서 또, 또 달라져요. 내가 흔드는 비중보다 거치해 놓는 스피닝 비중이 높다 하시는 분들은 스피닝도 호수를 좀 무겁게 쓰셔야 되고요. 내가 흔드는 비중이 많다 하면 가볍게 쓰셔도 돼요. 각이 날리거나 이렇게 줄이 뻗으면 회수하고 반대로 던져주고, 이것도 자리에 따라 틀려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게 선상낚시는 참 설명하기가 어렵더라고요. 똑같은 자리에 똑같은 상황이 오지 않으니까. 단 한 번도 설명해주는 누구와 똑같은 상황이 올 수가 없으니까. 오, 왔다. 빵야. 왔어. 그렇지. 오징어지. 와, 꾹꾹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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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더니. 오, 좋다. 오케이. 자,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사십오 미터. 어이씨. 여러분 죽여줍니다 진짜. 와, 쳐올리다가 스테이 딱 주는데 깔딱깔딱 당겨가네요. 오, 좀 박는다 이거. 아하, 제발 빠지지 마라. 우요 이요 요 요 요 요 요 요 요. 자, 사십오 미터에서 액션 착 주고 딱 스테이 하는데 왔다 정확하게 하고 왔다 빵야. 아, 오랜만에 시원하게 합니다. 자, 통영 홍도권 살오징어 좋습니다. 오랜만에 친구 얼굴 본다. 아, 근데 손맛 좋았다 진짜. 오랜만에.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아, 어렵게 보니까 더 반갑네요. 자, 이제 이어가 보자고요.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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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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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 오징어다 백 퍼센트. 자, 오징어 스틱에 물었네. 오, 좋다. 아니, 스틱을 거치해 놨는데 그렇게 끌고 들어가네. 스틱 거치에 무는 거는 스틱이 확률이 있다는 건데 오늘. 내려가서 섰다. 아, 아, 야. 왔다 빵야. 왔다 빵야. 내려가다 섰어요. Falling bite. Falling bite. 조심입니다. 왔다 빵야. 요번에는 좀 작은 것 같아요. 조금 치긴 하는데 사이즈는 별로 안 큰 것 같아요. 즐기고 있다. 오오, 꾹꾹꾹꾹 꾹꾹. 줄 또 탔어요. 잠깐만요. 잠깐만 기다려줘요. 잠깐만. 텐션 풀어줘요. 어, 빠졌다. 아야. 라인 엉키면서 텐션 잡히면서 톡 빠져버렸어요. 괜찮아. 손맛 봤잖아. 에? 괜찮아요. 아, 폴링 바이트, 오징어 폴링 바이트. 하, 진짜 오랜만에 받아서 너무 좋은데 지금. 폴링 바이트라고 하면 채비가 내려가다가 원래 내려가는 속도보다 느리게 내려갈 때 채비가 갑자기 안 내려가. 아, 이 정도면 스틱에 반응할 것 같은데 폴링에 반응하면 스틱 반응하거든요. 자, 채비 스틱 세 개 이카메탈 이십오 호로 교체할게요. 좀 흔들어 볼게요. 오!
아니 왜 여기서 날아가지? 의욕 저하됐다 지금. 정성을 들여서 만들었는데, 정성을 다 했는데 가지줄까지 계산하고. 왔다. 다 왔어. 삼십구. 왔다 빵야. 나이스. 아따 왔다 왔다. 꼭꼭 한다. 어예 어예. 꼭꼭. 좋다 좋다. 초보도 나오는 이유가 이거 볼라고, 여 손맛 볼라고 나오는 긴데 조금만 더 힘을 써봐.
오 예.
어 먹어. 에헤이. 오징어 또 한 마리 나옵니다. 요번엔 베이트 거치에 입질 찰록찰록찰록 했어요. 어, 씨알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손맛 좋은 오징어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제발 계속 이렇게 가자. 어, 오늘 한치를 대상 어종으로 한번 해볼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계속 오징어가 나오네요. 오징어 낚시로 전향이 됐지만 오징어든 한치든 뭐든 나오면 좋습니다. 같은 사이즈로 봤을 때 한치보다는 오징어가 손맛이 조금 더 좋거든요. 어, 손맛은 오징어가 괜찮다. 쩍쩍 땡기는 맛이 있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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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기아님 나이스. 아따, 안녕 오징어 로드에 오징어가 안녕 하면서 이렇게 인사하면서 올라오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 둘 셋. 아, 좋습니다. 오, 또 왔어 또 왔어. 그거는 또 몇이에요? 삼십오? 삼십오 좋다. 삼십오. 오, 스틱 또? 아니 왜 거치 스틱에 잘 나오지? 이상한데? 거치 스틱에 또 나왔네요. 아, 아까 내 스틱 안 터졌으면, 아. 어, 처음에 제가 얘기 드렸다시피 나오는 거 한번 낚아보자 그래갖고 한치 했다가 오징어 했다가 해서 오징어 얼굴을 보여드렸는데 잠깐 조금 심심해졌어요. 그래서 또 주위에 또 옆에 물어줄 때까지는 제가 오늘 뒤쪽에 있어서, 예, 그리고 주변에 다 아시는 분이라서 메탈로 갈치 한번 잡고 놀아보자고요, 잠시. 예. 그리고 오늘 깔치가 조금 조금씩 건드려요. 그리고 포인트 도착하자마자도 깔치가 툭툭툭 에기를 쳤거든요. 고등어도 나오고 갈치도 나왔기 때문에 반찬거리 몇 마리 잡아보자고요. 자, 입질 왔어요. 써 빵야. 어휴, 꾹꾹 하는데? 이거 오징어가 저번에 깔치 하려고 내가 메탈을 바꿨는데 메탈에 오징어 한치가 올라온 적이 있거든요. 뭐고? 야, 맞지? 맞지? <laughs> 어, 내가 이런 일이 생길 줄 알았다. 오징어 잡으려고 하면 깔치 물고, 깔치 잡으려면 오징어 물고, 세상 거꾸로 다 돼붙다. 이거 큰일 났다. 깔치 메탈에 오징어 나옵니다. 꾹꾹 하더라. 이래 잡노. 아, 참나 새끼. 자, 역시 낚시는 정답이 없다. 정답이 없어요. 이렇게 입질이 소강됐는데 메탈이 나왔비노. 작게 나와요, 작게. 왔어. 빵야. 설마 또? 아, 아니다. 깔치다 이건. 아까랑 다르죠? 오징어는 계속 꾹꾹 힘을 쓰고, 얘는 힘을 썼다가 힘이 빠졌다가 힘을 썼다가 빠졌다가. 아, 그래도 뭐라도 계속 나오니까 재밌네. 올라왔어요.
어, 폴링 바이트. 입에 걸렸어. 왔다. 아, 빵야. 아, 사이. 오케이. 왔다. 빵야. 오, 좀 버티는데? 깔치는 이 처음에 버티는 고재미로 하는 건데 재밌긴 하네요. 치치치. 자, 요번에는 남은 시간 동안 텐빈 채비에다가 깔치포 달아가지고 한번 넣어볼게요. 왔다. 빵야. 어, 이것도 왔다. 옆에 것도 왔다. 씨. 왜 이런데, 왜 이런데, 왜 두 개 다 같이 오는데? 왜 동시에 오니까 좀 당황스럽네. 어, 조금 커졌다. 다시 왔다. 지금이다. 그렇지. 빵야. 헤헤헤. 왔다. 짧게만 더. 좀 더. 터는 거 아니야. 박아야 되는 거야. 왔다. 감지나 되겠다. 이 정도면 괜찮다. 그래도 깔치 같은 거 나왔어요. 요거, 요건 나쁘지 않아요. 아, 이거는 오래 꼬셔야 되겠는데. 어, 미끼 크고 들어갑니다. 어, 입질, 입질. 시원하다. 시원하다. 큰 거다, 큰 거다, 큰 거다. 조금 더, 더 물어. 이거 그냥 채면 안 돼. 더 기다려야 돼. 이거는 됐다. 이건 됐다. 됐다. 치고 올라온다. 에, 별로 크진 않은데 그냥 삼지급. 오, 먹어! 진짜 어이가 없네. 좌, 좌강우도. 광, 광어 아이가? 좌강우도 맞네. 광어 새끼 같은데. 광어 새끼, 광어 새끼. 맞죠? 눈이 맞죠? 반대로 있죠? 어, 좌강우도 광어 새끼입니다. 광어 새끼. 왔다, 왔다. 옆에 왔다. 나도 왔다. 빵야. 요. 자, 오늘 뭐 오징어를 목표로 처음에 나왔다가 한 했다가 뭐 깔치 했다가 좀 다양한 손맛으로 오늘 재밌게 놀다가 들어갑니다. 오늘 낚은 것들 살짝 보여드리면서 오늘 마무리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몇 마리 있습니다. 예, 오징어 몇 마리, 고등어, 어, 깔치, <laughs> 국민 반찬이죠 이거. 오징어, 깔치, 고등어까지. 그리고 요도 뭐 오징어 세 마리에 한치 한 마리 들어있네요. 어, 뭐 많은 조건은 아니지만. 그리고 와, <laughs> 망쿨 아이가 이거. 자, 고등어 깔치로 해가지고 거의 방쿨 하셨습니다. 밑에 아마 한치랑 오징어 깔려 있는 것 같던데. <laughs> 어. 사장님 혹시 쿨러 한 번만 찍어도 되겠습니까?
예, 예, 예.
예. 어, 이거 전혀 전향을 잘 하셨네.
못 잡아서.
그래도. 야, 내 끼다. 아이, 내 자리 비운 사이에 두 개 나왔어요. 자, 제가 자리 비운 사이에 두 개 나왔어요. 야, 메탈은 왜 왔어? 고등어야?
애기 고등어.
자, 고등어, 고등어 새끼. 요거는 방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왜 내만 없으면 무는 거지? 잠깐, 고등어는 너무 작아요. 방생할게요, 요거는. 아따, 일 잘한다. 고맙다, 구십 미터 올려줘서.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박.